테니까 오늘 돈 없다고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내일 오실 때는 옆에 사람한테 돈을 꿔가지고 일찍 출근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고향 메들리 한 곡 갑시다. 저쪽 1번에 점팔이 1번으로 찾아가면 항상 거기 가면 고향 메들리 가만히 있으시오. 시부를 먹고 아침에 목욕을 했더니 아, 시부를 코딱지가 하나 덜렁덜렁 해갖고 찾았어? 1번 점팔이로 올라가면은 거기에 다 들어있어. 없으면 2번으로 가. 천천히. 이제 팔 거는 다 팔았으니까 야, 아쉬울 거는 이제 여러분이지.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어. 나는 들어가고 사람만 바꿔줘. 자, 어쨌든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고맙고, 그리고 다른 데보다는 요 앞에가 음식이 좀 맛깔스럽게 해요. 예. 벌써 우리 아주머님들 음식하는 모습 좀 보세요. 얼마나 자태 고와요. 예? 예, 몸매 돼지, 예? 돼지, 예? 돼지, 어? 다 돼지. 아, 음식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이거 끝나면 목 한번 축이러 저 가서 우리 팬들과 소주 한잔 오늘 모처럼 주말에 한잔 해야 되겠습니다. 자, 준비됐어요? 갑시다. 자, 고향 메들리로 갑시다. 가자! 아슬아슬 이야기 손들고 들리고 모든 반겨지 달려가 고향을 설레는 가슴 안고 그리운 나의 고향여 말아봐 고향 밤은 지금까지는 점팔이었습니다. 여러분 찾아주신 여러분 고맙고요. 유튜브 팬 여러분 9시에 여러분 만납시다. 날 시간을 사랑하니 고향 이고 기다려 철 마서 헤매는 발길 한참 서를 타서 마셔도 멀리 고향 하늘을 달려갑니다. 어머님을 세워 모종의 세워 점팔이 공식 채널로 들어오시면 항상 점팔이와 만나는 시간을 가고 유튜브 팬 여러분 12,000명 되신 팬 여러분 고마워요. 지사 긴 밤이 짧기만 한 것을 근심으로 지세월을 어머니 막았니 흰머리 잔디 하나를 늘어지 한없이 이어진 무정의 세월 가지나는 나를 바람이 들 어머니 가슴에 눈물 걸려.
멋지다! 최고다!
자, 저는.